집 앞에 한 여성이 문을 가로막고 있다.
누구세요? 왜 우리 집 문 앞에 계세요?
아가씨, 여기 관식이라는 청년이 사는 곳 맞나요?
관식 씨는 제 남편인데 누구시죠?
아, 저는 관식이 고향에서 온 친척이에요.
아, 잠시만요. 물어볼게요. 여보, 여보, 밖에 누가 오셨는데 당신 고향 친척이라는데?
고향 친척? 내가 가서 볼게.
남자는 누군지 확인하러 나간다.
이모, 오랜만이에요. 얼른 들어오세요.
우리 관식이 도시로 이사도 오고 아주 성공했구나.
에이, 매매 아니고 전세예요, 이모.
이모분?
자기야, 이분은 어릴 때부터 나를 잘 챙겨주신 분이야. 이모, 여기 제 아내 민지예요.
관식이 넌 정말 복도 많구나. 이렇게 예쁜 아가씨를 아내로 만나고.
당연하죠, 이모. 그냥 오시지 왜 이런 걸 사오셨어요. 들어와 앉으세요.
너 어릴 때 고향에서 이런 거 좋아했잖아. 이모가 자주 못 오니까 좀 많이 가져왔어.
여보, 장 좀 봐와줄래? 저녁에 이모랑 같이 맛있는 거 해먹자.
알았어요.
이모 집에 가족들은 다 잘 지내죠?
다들 잘 지내지?
다행이네요. 근데 갑자기 무슨 일로 찾아오신 거예요?
관식아 사실은?
그때 남자의 휴대폰이 울린다.
네, 그렇게 진행하시죠. 네네. 이모 집에 비닐하우스 농사는 잘 되고 있어요?
그건 그럭저럭 잘하고 있단다. 사실 내가 돈이 좀.
그때 남자의 전화가 또다시 울린다.
뭐라고? 사고가 났다고. 사람은 괜찮아? 알았어. 지금 바로 갈게. 이모 급한 일이 생겨서요. 금방 돌아올 테니 잠시만 앉아 계세요.
돈이 필요한 여자는 조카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게 되고 시간이 지나도 남자가 돌아오지 않자 자리를 뜬다.
이모 왜 벌써 가시려고요?
오늘 많이 바빠 보이니 다음에 오마. 나도 일이 있어서 가봐야 돼. 내가 사온 거 상하기 전에 얼른 먹거라.
알겠어요, 이모. 이거 돌아가시는 기차 안에서 드세요.
그래, 고맙다.
여자는 돌아가는 길에 행인과 부딪힌다. 짐을 주우려는 그때 짐 안에는 남자가 넣어둔 돈뭉치와 편지가 있었다.
이모, 오랜만에 뵈니까 정말 반가웠어요. 말 못하실 사정이 생기신 것 같아 돈을 좀 넣어드렸어요. 다음부터는 망설이지 말고 말씀해주세요. 저희는 가족이잖아요.
남자의 섬세한 배려에 눈물을 흘리고 만다. 진짜 배려는 상대방이 힘들다고 말하기 전에 다가가는 것이다. 남자의 배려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